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덕법사입니다. 명리에 대한 아무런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알기 쉬운 보덕법사의 쉽고 재미있는 명리톡톡TV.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궁금해하는 장사가 잘 되게 하는 법, 사업을 잘 되게 하는 법, 돈을 많이 벌게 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게나 사업체를 운영할 경우 가게나 사업장의 출입문이 놓여 있으면 안 되는 방향, 그리고 놓여 있어야 하는 방향에 대하여 설명드릴 테니 집중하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가게나 사무장 한가운데서 바라볼 때의 방향이 기준이 되겠습니다. 잔나비띠, 쥐띠, 용띠는 북쪽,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남쪽, 뱀띠, 닭띠, 소띠는 서쪽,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동쪽으로 출입문이 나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띠는 실질적으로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즉, 명의대표가 아니라 실제로 대표로서의 책임을 지고 일하거나 실제 식당이나 가게를 책임지고 직접 총괄하는 사람의 띠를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만약에 출입문이 이 방향으로 나 있는데 변경할 수가 없는 구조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우선 지금 있는 출입문의 반대 방향에 보조 출입문을 만들어야 합니다. 어쨌든 보조문이나 하다못해 창문이라도 꼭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출입문은 어디에 두는 것이 돈을 많이 벌게 할까요? 잔나비띠, 쥐띠, 용띠는 동쪽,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서쪽, 뱀띠, 닭띠, 소띠는 북쪽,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남쪽으로 출입문이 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그것이 곤란하다면 잔나비띠, 쥐띠, 용띠는 남쪽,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북쪽, 뱀띠, 닭띠, 소띠는 동쪽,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서쪽으로 출입문이 나 있어도 역시 좋습니다. 이는 위에서 말한 대로 열려 있으면 안 되는 방향의 반대 방향에 보조문을 두는 이치랑 같습니다. 그리고 카운터의 위치는 주인 혹은 실제 운영자의 집띠를 기준으로 잔나비띠, 쥐띠, 용띠는 북동쪽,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남서쪽, 뱀띠, 닭띠, 소띠는 서북쪽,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동남쪽으로 카운터가 있으면 돈을 비교적 잘 벌 수가 있고 적자를 보는 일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하나, 상하수도가 잘 막히는 곳은 절대로 가게를 얻으면 안 됩니다. 가게의 운이 막히고 돈줄이 막히게 됩니다. 만약 수압이 약한 곳의 가게를 꼭 얻어야 하는 사정이 생겼다면 필히 상하수도 공사를 새로 하여 물의 흐름을 좋게 한 후 장사를 시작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듣고 싶어 하던 장사가 잘되고 사업이 잘되어 돈을 잘 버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방향과 장사운, 돈 버는 운이 무슨 관계가 있냐고 의문을 가지는 분이 많을 겁니다. 풍수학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너무나 내용이 깊은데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막혀야 할 곳이 열려있고 열려야 할 곳이 막혀 있으면 돈줄이 막히고 사업운이 내리막길을 걷고 결국은 운이 패하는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국의 춘추전국시대의 전쟁사를 소재로 한 책이나 영화를 보면 방향을 잘못 잡아 군사들이 몰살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방향을 잘 잡아 대승을 거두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갈 것입니다. 열려야 할 곳은 필히 열려 있어야 하고 닫혀야 할 곳은 필히 닫혀 있어야 합니다. 방향을 잘 잡아야 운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보덕법사의 설명대로 하시어 좋은 기운 흐르게 하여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라며 오늘 구독자분들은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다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